벤볼릭 차량용 방향제 언박싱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어, 먼저 구성품 이렇게 들었는데 제가 아까 먼저 뜯었는데 요거를 안에 넣는 거고, 요거는 이렇게 돌리면은 풀립니다. 이렇게 돌려서 넣어주고 다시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면 이렇게 딱 고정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석으로 돼서, 자, 이제 차량으로 이동했습니다. 벤볼릭 차량용 방향제를 한번 딱 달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클립이 있는데 그냥 에어컨 나오는 송풍구에 이렇게 꼽아주면 예, 아주 간단하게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